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저는 마흔한 살 전문직 남성입니다. 결혼 십 년 차이고 아직 어린 아이가 둘 있습니다. 아이들 때문에 참아야 하지만 개인적으로 아내 그리고 처가에 대한 분노가 쌓여 있어서 가끔씩 부부싸움을 하곤 합니다. 어, 아내는 주부입니다. 저희 집은 아버님이 대기업에서 임원까지 하시고 퇴직을 하셨지만 모은 돈이 많지는 않으셨고요. 처가는 장인어른이 저와 같은 전문직이고 저의 직장 상사였고 아내를 소개시켜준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 과정은 참 힘들었는데요. 십 년 전 결혼 당시 저는 제 명의에 일억 원 정도의 오피스텔 한 채밖에 없었습니다. 부모님을 설득하는 것도 힘들었지만 제가 가진 게 별로 없다 보니 신혼집을 구하는 것부터 처가 쪽에서 마음에 들어하지 않던 터라 몇 번이고 엎어질 뻔했습니다. 결국 제가 가진 일억에 처가에서 이억 오천을 합쳐서 삼억 오천짜리 전셋집에서 시작했습니다. 결혼 생활도 그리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와이프는 씀씀이가 큰 편이었고요. 대학원생이었다 보니 제가 서포트를 하면 하지 내조라는 거를 기대하기 어려웠습니다. 아내는 요리를 전혀 할 줄 몰라서 식사를 만들어도 자취 경력 십 년 가까운 제가 하면 다 했습니다. 지금도 제가 요리를 하지 않으면 배달을 해먹거나 사와서 먹거나 외식을 합니다. 그러다가 아내는 회사를 일 년 다니고 때려치고 임신을 했는데 혼자 애 키우는 게 힘들어해서 전업주부이지만 첫째 아이부터 둘째가 있는 지금까지 계속 베이비시터를 써왔습니다. 시터만 월 삼백만 원 정도 듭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사연을 보내는 이유입니다. 젊은 이십 대, 삼십 대 남자분들은요, 절대 저 같은 결혼을 하지 마십시오. 삼십 대 젊을 때 순수할 때는 결혼 과정의 어려움도 그저 이겨내야 할 역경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지만요. 지금 십 년이 지나서 드는 생각은 이런 결혼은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부담스러워서 굳이 안 만나겠다는 거 한 번이라도 만나보라고 해서 결혼까지 가게 됐는데 어, 막상 저희 집에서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주지 않으니까 때려치라는 소리 들을 때부터 그만뒀어야 했습니다. 결혼은 당사자만 하는 게 아닙니다. 그 부모를 봐야 합니다. 결혼 전에 상대방이 아무리 마음에 들어도 결혼을 하게 되면 결국 부모가 가르쳐준 모습대로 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부모의 모습을 보고 특히 장모님의 모습을 보고 결혼하십시오. 예를 들면, 어, 저의 장모님은 강남 재건축 단지 아파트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 자산가임에도 사위의 생일에는 상품권 이십만 원, 그마저도 십만 원, 오만 원, 이만 원, 일만 원짜리로 쪼개서 합쳐서 주는 사람입니다. 더 엽기적인 것은 이게 증정품을 모은 거지요. 눈이 나빠서 안 보였다고는 하는데 제가 다른 것보다 증정품이라는 게 어이가 없어서 와이프한테 기분 나쁘다니 바꿔주면 되잖아. 어, 되려 큰 소리를 치신 후 집까지 찾아와서 굳이 딱 이십만 원치로 바꿔주고 가신 분입니다. 저는 이런 집안인 줄 알았으면 아예 소개팅을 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다만 예전에 이십 대 후반에는 제가 너무 어렸고 어리석었습니다. 어, 많은 이십 대, 삼십 대 남성분들은 절대 이런 결혼을 하지 마십시오. 교훈이 되었으면 합니다. 음, 마음이 좀 무겁긴 한 게 이미 두 아이의 아빠이시고 애들이 어려서 아직 클 날이 한참 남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 봐서는 지금까지 십 년 플러스 앞으로도 십 년 이상은 어, 지금과 비슷하게 참고 살아가시는 이제 그런 모습이 될 것 같기는 해요. 어, 그리고 이제 장모님을 보고 결혼을 해라 이런 말씀하셨는데 어, 이게 공감이 가는 게 남녀가 서로 사귈 때는 잘 모르는 게 둘만 사귈 때는 성격이 잘 맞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성격의 모습들만 나오게 되는데요. 어, 막상 결혼을 해서 가정생활이 시작되고 부부로서 같이 살면요. 참 신기하게 내가 원가족에서 경험한 그 엄마 아빠의 모습을 나도 그렇게 표현하고 또 내 배우자에 대해서도 그런 기대를 가지고 어, 무의식 중에 그렇게 살다 보니까 부부간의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말씀하시는 장모님이라는 얘기도 결국은 장모님께서 뭔가 이렇게 사람에 대한 배려심이 없으시고 그러니까 아나무인적으로 행동하시는 이런 모습, 이게 단지 사위한테만 그러는 게 아닐 거고 아버님한테도 어느 정도 그런 모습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버님도 이 중간 역할을 확실히 못 해주시고 그냥 이렇게 된 거겠죠. 음, 그리고 이제 그 따님이신 지금 아내분도 어, 남편에 대해서 뭔가 존중하거나 배려를 하는 그런 모습이 별로 보이지 않는다. 어, 이렇게 읽히더라고요. 그리고 남자 전문직 분들 중에서, 어, 처가댁에 경제적으로 상향혼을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는데, 어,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어떤 의사분도 그러니까 본인은 집안이 평범한데 처가댁이 부잣집이었던 거죠. 결혼 생활을 십 년 이상 하고 이분도 초등학생 자녀가 두 명 있는데도, 어, 이분이 이혼을 하자고 해서 이혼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많이 부담스러웠고 압박을 느꼈던 거죠. 처가가 부자이기 때문에, 어, 우리 사위 그냥 우리가 다 알아서 해줄게, 편하게 지내라. 그러니까 이런 게 아니고 오히려 반대로 이 경제력에 대한 기준이 너무 높은 거죠. 뭐 재테크에 대해서 이제 압박이 있다던가 아니면 뭐 아이들의 교육에 대해서도 이 처가의 수준에서 생각하는 교육비가 장난이 아니라던가, 그리고 남편분들은 아내에게 그 존경을 받고 싶고 또 내조를 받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근데 처갓집이 잘 살고 지금처럼 그러니까 장모님 스타일이 좀 이렇게 무시하는 스타일이다 했을 때는 그게 아내분한테도 그대로 이제 내려와서 남편을 잘 만났다, 남편을 뭐 존중하고 존경한다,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이게 생활에서 티가 나고 정서적으로는 거의 이제 이혼 상태 비슷하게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녀 둘이나 있는데도 이혼했다고 하는 그 이제 의사분은 참 아이러니하게 이혼한 후에 전처보다 훨씬 미모가 덜한 여자분을 만나서 근데 정말 자유로운 영혼으로 되게 재미있게 즐기면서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 말씀처럼 어, 내가 봤을 때 무시당하는 그런 결혼이다. 그리고 이제 장모님의 모습을 봤을 때 뭔가 그 태도에서 좀 문제가 보인다. 어, 이런 거는 정말 결혼에 있어서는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멈춰야 하는 신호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전문직 남성분의 이 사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